안녕하세요, 경티비 김경률입니다. 우! 야, 여러분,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이런 날씨에 영상 찍자니 조금 어색한데요. 아, 아, 빨리 오늘 오월이 가장 날인 것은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은 다 아실 겁니다. 우리 김경률 tv 구독자 여러분, 더위 조심하십시오. 그러면 순간 이동하겠습니다. 하나 둘 하나 둘 다 왔습니다. 여기가 어, 여, 여기가 바로 제 방입니다. 제가 하는 컴퓨터입니다. 아무튼 영상 마무리는 해야 되겠죠? 네. 아, 잠깐, 보너스 더? 그 전에 보여줄 게 있습니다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, 무더위는 엄청, 자, 이날이 엄청 더우니까 무더위 조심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. 그럼 보이로!